NH농협 금융지주가 2018년 3분기 종합경영성과 분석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2일 농협중앙회 본관에서 김광수 NH농협 금융지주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NH농협금융 3분기 종합경영성과 분석회의가 열렸습니다. 직원 간 소통을 위해 자유토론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회의에서는 자회사별 경영 이슈 사항을 점검하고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특히 체질 개선 및 질적 성장 방안이라는 주제로 농협카드와 NH농협 캐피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김광수 NH농협 금융지주 회장은 농협카드의 자율경영 강화와 전문성 제고를 주문하는 한편 NH농협 캐피탈에 대해서는 산업재 금융 부실 방지를 위한 노력 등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불확실성이 심화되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수익 창출 기반 확립을 위해 전문성에 초점을 둔 인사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